키로수적으로도 굉장히 적당한 키로수, 그리고 가격적으로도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일 구간이나 이 구간보다 굉장히 많이 저렴해졌고요. 안녕하세요. 중고차를 혼자서도 잘 살 수 있게끔 중고차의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제네시스 이큐 구백 에쿠스의 후속이라 그런지 지금 세 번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적으로 굉장히 높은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연식이 이천십오 년 후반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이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신차급에 가깝다 이런 생각이 드는지 우선은 가격적인 게 굉장히 높아요. 아직까지는 에쿠스 신형에서 완전히 모양이 바뀌면서 새로운 모델로 출고가 됐고 새로운 브랜드로 지금 출고가 되기 시작한 첫 번째 제네시스 이큐 구백입니다. 제네시스라는 이름으로 새로 탄생을 한 거죠. 에쿠스가. 제네시스 이큐 구백 굉장히 이름만 들어도 좀 있어 보이죠? 있어 보입니다. 에쿠스라는 이름보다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에쿠스가 조금 무거운 느낌이었다면은 제네시스 이큐 구백 무겁긴 하지만 세련미가 느껴지는 이름입니다. 김 실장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오늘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구간 팔만에서 구만 킬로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는 김 실장이 생각하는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티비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김실장티비는 중고차의 현실적인 시세를 가장 현실적으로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의 시세 파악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김실장티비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구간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백 퍼센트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과 성능과 그리고 가격까지, 시세까지 연동이 되는 거니까요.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시면은 굉장히 현명하고 잘 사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구간 시작하겠습니다. 팔만에서 구만 킬로대 첫 번째 차량 삼 점 삼 터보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사천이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 일월식이고 검정에 팔만 킬로를 간 넘었습니다. 역시 검정색이 월등히 많고요.
파워 트렁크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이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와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오토 파킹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와 가죽 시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리고 around view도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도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요. 이 차량은 특이하게 또 썬루프가 있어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 없고 단순 수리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에 후드 탈부착, 리콜 이행 확인 요망. 후드 부분은 어, 교체를 해도 단순 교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탈부착은 별로 의미가 없겠죠. 그리고 리콜 이행 확인 요망, 리콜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제조사에 확인해 보시면은 리콜 안 받았으면은 받으시면 되고 받았으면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들어온 지는 이월 십이일 정상주기의 차량이죠. 아직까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특이하게 썬루프가 있어요. 그리고 선호하는 검정색이고 렌트 이력도 없습니다. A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옵션적으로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가격은 사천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 김 실장이 언제나 정상주기의 차량, 묶여가는 차량, 그리고 묶인 차량이라고 나눠놓는 이유가 있어요. 어차피 정상주기의 차량은 이 개월 미만, 묶여가는 차량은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삼 개월 이상은 또 묶인 차량, 이렇게, 이렇게 나눠 놓는데요. 뒤로 갈수록 수리할 부분이 생길 확률이 있기 때문에 나눠 놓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묶였는데도 불구하고 가서 차량을 봤는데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요 부분은 그냥 넘어가셔도 됩니다. 차량 보실 때 묶인 차량은 좀 더 세밀하고 디테일하게 보시라고 나눠 놓는 거니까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점 팔 에이더블유디 럭셔리 등급. 럭셔리 등급은 제일 낮은 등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천백오십만 원. 이천십칠 년 유월식에 이천십팔 년 형식 G색이고 팔만 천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요 G색도 굉장히 이쁩니다. 검정색만 보시지 마시고, 어, G색 계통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G색은 요런 느낌입니다. 어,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있고요. 그리고 가죽 시트 당연히 있습니다. 전동 시트 있고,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파워 트렁크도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도 있고요. 그리고, 어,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전방 카메라도 있고요. 전방 감지기도 있고 썬루프가 있어요. 썬루프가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에 이천십팔 년 형식, 튜닝 특별히 용도 이력 없고요. 그리고 사고 없고 단순 수리도 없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특이사항, 특이사항도 깨끗합니다. 들어온 지는 이월 십일 묶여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썬루프도 있고요. 렌트 이력도 없고요. 키로수도 팔만 킬로 간 넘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단점으로는 좀 묶여간다는 거, 그거 빼고서는 괜찮습니다. 등급적으로는 럭셔리 등급 제일 밑에 등급이긴 해요. 웬만한 편의사항은 다 있죠. 이 정도면 뭐 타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래도 나는 높은 등급의 옵션이 있는 차량이 좋다 이러신 분들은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이상으로 가시면 됩니다. 프레스테지까지 가셔도 되고요. 우선은 럭셔리 등급에 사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삼 점 팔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삼천구백팔십만 원. 이천십육 년 칠월식이고요. 검정색에 팔만 삼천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우선은 검정색 또 나왔죠. 가죽 시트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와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있고요. 그리고 파워 트렁크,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전방 감지기 다 있고요. 전동 시트와 오토 파킹 기능, 차선 이탈 방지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다 있습니다. 어, around view도 있네요. 후방 카메라도 당연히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없는데 단순 수리가 있어요. 조수석 뒷문, 중고차 기준으로는 무사고 단순 교체에 들어갑니다. 우선은 단순 교체가 하나 있고요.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특이사항, 조수석 휀다 탈부착 교체를 해도 무사고 범주에 들어가기 때문에 별 의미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온 지는 이월 이십일 정상주기의 차량이죠. 정상주기의 차량이고, 그리고 사륜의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연식이 좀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그래서 조금 가격적으로 좀 싼 것 같습니다. 삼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구간 팔만에서 구만 킬로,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봤을 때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이 얼마냐면요, 사천이백에서 사천사백, 사천이백에서 사천사백이면은 괜찮게 잘 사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구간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삼 구간 제네시스 이큐 구백 세 번째 시간 팔만에서 구만 킬로입니다. 키로수적으로도 굉장히 적당한 키로수, 그리고 가격적으로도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일 구간이나 이 구간보다 굉장히 많이 저렴해졌고요. 가격적으로 싸졌습니다. 가성비적으로 훌륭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다른 차종보다 삼 구간이라고 해서 보통 다른 차량들은 삼 구간을 제가 십오만 킬로 전후로 놨는데요. 지금 제네시스 이큐 구백 같은 경우는 삼 구간이 팔에서 구만입니다. 가장 선호도가 높은 키로수대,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매물도 풍족하고요. 김 실장이 제일 가성비적으로 훌륭하고 차량 상태도 훌륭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네시스 이큐 구백 이 삼 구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구간 팔만에서 구만 킬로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